자, 오늘은 허팝이 남편이 비상금을 숨겼다 드디어 해보겠습니다. 지금 남편이 방에서 돈을 가지고 있는데 막 주변을 훑어봐요. 그러다 갑자기 장롱을 열고 이불을 뒤지면서 돈을 숨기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문이 열려서 아내가 나왔어. 그래서 남편이 깜짝 놀라. 근데 아내는 돈을 숨긴 줄 모르나 보네. 갑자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가 나왔어요. 자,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해 볼게요. 게임 일 단계부터 이십오 단계까지 있나봐요. 자, 일 단계부터 차근차근 가겠습니다. 왜 시작을 안 하지? 아, 한다, 한다, 한다. 자, 일 단계 시작합니다. 게임 설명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남편 비상금을 찾으라고 하네요. 네, 알겠어요. 음, 알겠어, 알겠어. 음, 엄마가 올-, 그 게임기를 숨겼다. 약간 그걸 이제 카피했나봐요. 음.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나도 이제 알아, 알아, 알아. 하다 보면 알 거 아니야. 음, 맞지? 나 빨리 하고 싶은데 설명이 계속 나오고 있어. 왜 이래? 나 빨리 게임하고 싶어. 됐다, 됐다. 자, 시작한다. 이 밑에, 오? 위에 있네. 뭐 일 단계 끝이야? 너무 쉬운데? 자, 다음 이 단계에 가겠습니다. 자, 아직 초반이라서 쉽나봐요. 자, 우산이 하나 있는데, 우산? 아, 아이템이구나. 뭐야, 우산 치우니까 막 그냥 돈 있는데? 아직 일, 이 단계라서 쉬웠겠죠? 맞죠? 나중에 가면 어려울 거야, 분명. 여기 돈 있는데? 아, 키가 안 되네. 뭐야, 여러분들, 이거 그냥 한번 도전했다가 안 되면 그냥 게임 끝나버리네요. 이렇게 했다가 안 되면 이제 다른 아이템을 얻어서 계속 이어서 하는 게 아니네. 자, 그럼 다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게임 만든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네, 분석해서 하겠습니다. 오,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이거, 이거 해서 쓰나 보다. 그렇지. 하하하하. 아직까지는 엄청 쉽네. 클리어. 근데 우리 아내는 맞죠? 하루 종일 비상금만 찾나? 맞죠? 자, 이거 그냥, 아니, 아니, 이 집게가 있는 게 이유가 있을 거야. 맞죠? 지금 돈이 새우깡에 섞여 있으니까 이 집게로 돈을 빼내야 되나? 맞네, 맞네, 맞네. 뭐야? 오, 이제 안 속지. 뭔가 이 게임 만든 사람이 뭔가 어떤 코드를 가지고 있는지 아주 파악이 잘 되고 있어. 뭐야? 뭐 시간 그건가? 자, 잠시만. 전자레인지 열어, 열어, 열어. 안 되는데? 안, 안 눌러져요. 뭐야? 그냥 전자레인지 여니까 돈이 클리어 됐어요. 뭐야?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자, 육 단계 넘어갔습니다. 자, 육 단계 해볼게요. 뭐지? 자, 지금 돈을 그냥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냥 가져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강아지가 지금 돈을 보고 있다는 거는 돈을 내가 만지면 강아지가 무는 거 아닐까요?
자, 수상한데, 수상한데. 자, 일단 음악을 하나 듣고. 이, 이걸 이제 강아지에게 이제 음악을 들려주면 되나? 아니네? 아이템이 하나밖에 안 되지? 그럼 돈 갖고 갈게요. 아, 이게 지지니까. 이게 보니까 이거 이제 그 엠피쓰리를 먼저 해가지고 엠피쓰리가 안 되는데? 요거 해서 이렇게. 그렇지. 요거를 이제 착용을 하고 돈을 가져가는 거네. 그러면 강아지가 짖어도, 네, 나는 음악을 들으니까 괜찮다. 오히려 강아지가 도망가네요.
예.
오, 이번엔 좀 괜찮네. 자, 이제 몇 단계? 벌써 칠 단계. 여러분들 엄청 빠르게 왔어. 뭐지? 모나리자? 뭐야, 망치? 뭐지? 망치 얻었고. 아! <laughs> 액자 뒤에 비밀 금고가 있었습니다. 액자 뒤에 있는 금고에서 돈을 빼냈습니다. 자, 다음 팔 단계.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음. 뭐지? 아니, 그냥 이거 뚜껑이 안 열려요. 그럼 망치 가지고 깨면 안 되나? 아! 요 지금 병에 유리 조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집게를 써라는 거네. 아, 근데 이게 약간 그 게임기 그거 숨기는 것보다 약간 병맛이 약간 좀 다른 방향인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달라, 달라. 느낌이 약간 다르네. 자, 그래도 재밌어요. 재밌어. 근데 그때 그것보단 좀 덜해. 어. 자, 요건 뭘까? 왠지 이 항아리 안에 남편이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돈 갖고 가면 되잖아요. 아, 남편이 창문 밖에서 지켜보고 있었네요. 자, 다시, 다시 해볼게요. 다시. 다시. 자, 근데 그러면은, 아, 이렇게 커튼을 치는 거구나. 근데 이 안에 뭐 있지?
Do you know 김치?
뭐야? 뭐야? 김치 is Korean food 이러면서 끝났어. 아, 이게 뭔가 병맛이 살짝 좀 이상해요. 병맛이 살짝 이상해. 좀, 맞죠? 그냥 이 커튼 치고 돈, 음, <laughs> 가져가면 되네. <laughs> 뭐야, 이거? 아, 좀, 맞죠? 아쉽다. 음, 근데 재미는 있어요. 요건 뭘까? 뭐지? 문, 문 여는 거 아닌가? 아! 그 이거, 이거 해가지고. 그렇지! 뭐야? 뭐야? 할아버지 거라고 훔쳐가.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자, 다시, 다시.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문을 여는 건 맞는데? 이거 안 쓰고 그냥 돈을 가져가 볼까? 이건 근데 문 위에는 손이 올라가지 않아요? 안 되지? 아! 문을 그냥 열었다 닫으니까 문 위에 있던 돈이 떨어져서 바로 주울 수 있네요. 자, 다음. 자, 다음. 자, 벌써 십일 단계입니다. 아주 많이 왔어요. 근데 아직 반도 안 왔어요. 뭐야, 이거 시간, 시간 제한인데? 왜 안 돼? 문을 열까? 잠시만. 어, 내 문 못 열었어! 뭐야? 다시, 다시. 아, 이게 시간 타이머 제한 있는 판도 있네. 어? 뭐야? 이것도 아닌데? 십일 단계. 문 열면 안 되고. 아, 메뉴 위에 뭐가 있네. 뭐야. <laughs> 아니, 너무. 아, 이게 어떤 건 엄청 쉽고, 어떤 건 좀 이상하게 어렵고, 어떤 건 좀 맞죠? 이게 알쏭달쏭한 것도 있고. 자, 어쨌든. 어, 돈 있네, 돈 있네. 집게 가지고 하면 되나? 자, 그렇지. 좋아. 어? 뭐야? 아, 발냄새 때문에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될까? 발냄새를 일단 집게, 창문, 신발장. 자, 다 눌러볼게요, 한번. 신발 눌러도 아무 그게 없어요. 그러면, 아, 창문이, 아, 요 환기를 시켜야 된다, 이거네. 돈을 획득했습니다. 자, 다음. 자, 벌써 십삼 단계입니다. 허팝 엄청 많이 왔어요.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유령인가? 자, 일단, 네, 수영복을 입었고, 어잉? 쟤 뭐야? 해리포터 아니에요? 뭐야. <laughs> 그 남편한테 나의 아주 섹시한 몸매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해리포터가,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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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한 건가? 왜 안 입었지? 아이템 하나밖에 안 된대요. 아, 그럼 무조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요렇게 해서, 헐. 이거 아닌데? 자, 다시, 다시. 자, 십삼 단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원피스 옷을 입고, 이렇게 하면은 해리포터가 투명 망토를 놔두고 가요. 그러면, 어, 저거의 지팡이인가 보다. 해리포터 지팡이를 얻어서, 요 뭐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는 걸까? 오! 뿅! 오, 됐어, 됐어. 잠시만, 근데 지금 남편 앞에서 돈을 가져가면 안 되지 않나? 아, 요건가?
아, 몰래 이렇게, 이게 이것보다는 투명 망토를 하고 애초에 남편 손에서 이렇게 몰래 가져가야 더 스토리가 맞는 거 아닌가? 어쨌든 뭐, 네, 풀었습니다. 자, 벌써 십사 단계 왔습니다. 자, 좋아, 좋아. 뭐지? 오! 뭐야? 장롱 안에 남편이 있었습니다. 근데 장롱이랑 <laughs> 화장실 변기랑 왜 같은 방에 있는 걸까요? 이거 정말. 자, 열면 안 되니까 요, 아, 요 변기를 밟고 올라가서, 그렇지. 아니, 너무 쉬운데 이거는. 자, 십오 단계입니다. 뭐야? 커튼을 치라는 건가? 아까처럼 창문 밖에 남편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여러분들? 사다리 치고, 뭐야, 이거 뭐지? 봉인가? 맞네, 맞네. 아, 왠지 창문 밖에 남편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사다리도 움직일 수 있어요. 우와. 이렇게 해서, 아, 요거 맞나 보다, 맞나 보다. 그렇지! 그렇지! 허팝이 이제 게임 개발자의 의도를 알아가기 시작했어요. 허팝이 이 병맛의 초고수 아니겠습니까? 뭐지, 이거는? 자, 일단 창, 뭐야? 왜 남편이 두 명이야? 이상한데? 이거 가짜 아니에요? 요 앞에 지금 나와 있는 이거 마네킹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종이인가? 뭐지? 원피스 나오는 캐릭터인가? 어? 아, 페이크네. 이 가짜였네, 가짜. 자, 다음. 자, 십칠 단계 왔습니다. 뭐지, 이거? 왠지 또 창문 밖에 맞죠? 그 있을 것 같아. 요거를 이렇게 치고 아이템 하나만 얻을 수 있다는데?
Do you know 불고기?
뭐야? Do you know 불고기? 맞네, 불고기지. 코리안 푸드. 뭐야? 이게 뭔가 이 게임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병맛 벌칙이라든지 요런 게 나와요. 코리안 푸드. 왜 이렇게 했을까? 자, 어쨌든 십칠 단계 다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돈을 가지고 가면 안 되나? 아, 남편이 있네. 다시.
테이프를 얻어서, 그렇지, 테이프를 치고 커튼을, 안 되네? 그럼 돈 가지고 가면 안 되나? 아닌데? 다시 해볼게요. 아, 뭘까요? 뭐지? 근데 테이프를 먼저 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테이프를 치고 나면은 이 뭐지, 이불을 덮을 수도 없고, 맞죠? 이 유리병 안에 든 이걸 뭐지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걸 깨야 될 것 같은데, 맞죠 여러분들? 뭐야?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안 되는데? 아, 이거 락하네요. 이렇게 하고 이거 테이프인가? 아! 아니 잠시만. 그러면 저거 누르면 불고기, 돈, 아! 이 이불이, 그렇지! 풀었다. 아, 이게 약간, 아, 어렵네. 자, 십팔 단계 왔습니다. 뭐지? 아! 다시, 다시. 아니, 근데 장롱 안에도 뭐 있을 것 같은데? 장롱 한번, 뭐야? 이거 법사 아니에요? 뭐야? 뭐 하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들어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약간 뭔가 이누야샤에 나오는 법사 이런 애가 나온 것 같아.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열여덟 단계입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하면은 이누야사, 이누야사, 이누야사? 같은 그 법사 나오는 것 같고, 오른쪽 저거 하면은 그 뭐냐, 그 남편이 나오는데? 뭐야? 아, 이게 시간 그 좀 끄는 그, 이 뭐야? 달걀? 뭐, 저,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안 되는데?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 그냥, 뭐야? 어? 뭐지? 아, 요, 이렇게 이제, 뭐라고 할까, 이거 이제 봉인시키려고 딱 하는데, 이 달걀이 그 봉인시키려고 하는 걸 빨리 들어갔어. 그 막혔어. 입구가 막혔어. 뭐야. <laughs> 자, 오빠 풀었습니다. 오, 예. 자, 십구 단계 왔어요. 이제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뭐지? 드라이기도 있고, 휴지도 있고. 드라이기 이거 꼽아 써라는 건데? 맞죠? 이거 뭐야? 또, 어?
여러분들 지금 똥이, 아, 이럴 수가. 이거 써야 되는데 어떻게 써란 거지? 아, 변기만, 변기 뚫어라는 건가? 뭐야? 저 휴지, 아, 휴지가 아니고 똥을 씻어내서 돈을 씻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물을 붓고, 그래. 이거 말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드라이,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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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같은데? 왜 안 되지? 어, 여러분들 이 드라이기가 안 써지는데? 아, 맞네, 맞네, 맞네. 이렇게 해서 돈을 말려서 가져가면 된다. 아, 휴지가 왜 있는 걸까? <laughs> 근데 저기서, 맞죠? 돈에서 똥냄새 날 것 같은데? 자, 어쨌든. <laughs> 자, 이십 단계 왔어요. 이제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뭐, 이거, 은도끼, 금도끼인가? 근데 저, 뭐냐, 저거, 나무 열매는 약간 원피스 악마 열매 같은데? 여기 빠뜨리는 거 아니에요? 맞네. 산신령 나오고. 아, 요 오래된 도끼를 던져서 새 도끼, 은도끼를 얻어서 나무가 이렇게 되면, 그렇지. 요 뭐, 뭐 되나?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돈 안 보,
고무고무.
<laughs> 대박. 루피 안에, 루피 안에, 루피 안에, 고무고무 안에. 오, 좋아, 좋아. 자, 다음. 자, 이십일 단계입니다. 이게 어렵다, 갑자기 또 쉬워졌다, 어렵다. 뭐야, 불, 불 빨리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 근데 저 감전될 것 같은데? 우산을 왜 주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우산을? 허! <laughs> 여러분들, 이 우산이 고스톱 칠 때 그 우산이었어. 자, 그렇지. 장갑 껴서 요거 빼고, 아, 이거 망치로 요거, 요거 못 빼는 건가? 맞네. 왜, 왜 얻었지? 어쨌든 클리어. 아, 요 하나의 요 포인트가 있네. 그 포인트를 알면 풀 수 있어요. 자, 이십이 단계. 왠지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맞죠? <laughs> 이거 돈 얻으면 이 안에서 남편 나올 것 같은데? 축구공은 왜 있지?
Do you know 지성팍?
뭐야, 이거 또. 지성팍 is Korean? 맞네, Korean soccer player. 자, 뭐야? <laughs> 자, 다시 해볼게요. 그래도 뭔가 중간중간에 한국의 이런, 어, 문화라든지 이런 걸 넣어놨네. 자, 이거 테이프로, 그렇지. 클리어 했습니다. 근데 아내가 이제 잠시 머리도 약간 삐죽삐죽 튀어나오고 점점 얼굴이 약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자, 계속해서 해볼게요. 이십삼 단계입니다. 이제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세 판 남았어요. 뭐야, 망치? 방망이? 뭘, 뭐, 어쩌, 어떻게 하라는 거지? 뭐야? 할리퀸 아니에요, 이거? 맞죠? 뭐, 어떡하지? 설마 남편을 협박하나? 헐.
뭐야? 헐. 어, 남편 불쌍하다. 이게 약간 스토리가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이 게임 만든 사람이 마지막 가서 이제 귀찮아서 이러나? 아니면 이 게임 만든 사람의 아내가 너무 돈만 이렇게 해서 자기가 이런 게임을 만든 건가? 이상한데? 밖에 치킨이 날고 있는데 또 달걀 같은 거 안 주려나? 좀 기다려볼게요. 아무것도 안 주는데? 여기 권총이 있어요. 뭐 어떡하라는 거지? 오, 무서워, 무서워! 뭐야? 어? 어, 여러분들 지금 아내가 미쳤습니다. 아, 좀 내용 스토리가 끝에 가서 완전 이게 이거는 병맛이 아니고 잔인하다고 생각해요. 예. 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돈에 미친 거지. 여러분들 아무리 돈이 좋다지만 이런 가족, 특히 부부 함께 해 나가는 요게 중요하지. 아, 아내가 너무 돈에 이제 중독이 돼버렸어요. 이걸 남편이 퇴근하고 와서 봤나 봐. 좀, 맞죠? 이상한 음악도 나오고. 뭐야? 아내가 미쳤다. 엥? 그리고 게임이 종료돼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처음에는 약간 그 게임기를 숨겼다 요 게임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어, 끝에 가서 약간 갑자기 잔인해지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 병맛이 약간은 좀 어색한 병맛이었던 것 같아요. 좀 아쉽습니다. 네, 그래도, 어, 스물다섯 판, 네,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어요. 끝에 좀, 아, 좀 마음에 들진 않지만 뭐, 네, 어쩌겠습니까? 네, 항상 이 부부, 부부 간에 있어서는 네, 서로 배려하고, 네, 함께 시간을 같이 다, 나간다는데 참, 네, 이런 러브러브함이 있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부부분들이 계시다면, 네, 자기 와이프, 아내, 어, 분들에게 사랑한다 또 한마디, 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내일 또 재미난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안녕.